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잔 게 왜 못 잤냐면 내가 옷 정리를 했다 했잖아. 옷 정리를 하니까 옷먼지가 존나 나온 거야. 그래서 옷먼지 때문에 이제 온몸이 가려운 거예요. 진짜 사람이 피범벅이 돼가지고 잠에 겨우 들었어. 옷이 너무 많은데 옷들이 좀 상하기 전에 빨리 파는 게 좀 답인 것 같아서, 이게 내 마음에 들어서 샀지만 뭔가 두 번은 안 입을 것 같은 그런 옷들이 있잖아. 그냥 다 치워버렸어요. 여자한테만 파나요? 아니 그냥 우리 동네 당근으로 팜. 그래서 또 막 호구조사하는 사람들 연락 오고 막 뭐라는지 알아 나보고? 코스프레복을 많이 파시네요. 그래가지고 아 네 이러니까 나한테 남자친구가 코스프레를 한 번 쓰고 나면은 질리는 타입인가 봐요? 이지랄해. 나 어제 남염 생길 뻔했어 님들. 나 어제 잠깐 페미할 뻔했어. 아, 이 페미라는 게 약간 이럴 때 하는 거구나. 이럴 때 했다가 나중에 다시 안 하면 되잖아. 그래서 아 이럴 때 잠깐 페미해야겠다. 음, 그런 생각했지. 그래서 내가 좀 기분이 상해가지고 아니 저 그런 거 아니고 직업 때문에 그런 거다 이랬어. 사진 찍는다고 했어. 사진 찍는다고. 그래서 다 한 번 입은 것들 뿐이다. 그냥 사진 찍는 거다. 자기 계속 살 것처럼 말하더라고. 뭐 자기가 입을 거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살 것처럼 말해서 그랬는데 막 나한테 막 그런 힘들지 않으세요? 막 이러면서 막 존나 그런 거 개물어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새끼 때문에 존나 짜증나서 그냥 그 아이디 버리고 새로 팠어. 근데 새로 팠는데도 또 무슨 외노자 같은 놈이 무슨 막 hello 하면서 입술 이모티콘 보내는 거야. 그래서 아 존나 짜증나가지고 또 아 씨 짜증나 또 이러고 있었어. 근데 또, 또 오는 거야. 또 다른 애한테 혹시 착샷은 있나요? 이러면서. 아 뭔 착샷이야 씨발. 내가 지금 틴더 하냐? 씨발. 당근마켓 하고 있는데 나에 대해서 뭘 자꾸 알고 싶다는 거야. 그죠? 그리고 내가 있잖아 사진을 찍어 올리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그런 아우터 같은 것도 좀 찍었어요 님들아. 아우터를 이쪽에서 이렇게 들고 찍었거든? 이렇게 옷걸이에 걸린 채로 이렇게 들고 찍었어. 근데 여기엔 분홍색 조명이 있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조명이 비쳐가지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한테 집을 약간 잘 꾸미고 사시나봐요 이러면서 막 또 그 지랄 하는 거야. 어쩌라고. 내가 집을 꾸미고 살든 안 꾸미고 살든 씨발 존나 지새끼랑 뭔 상관이냐고 나랑. 내가 그리고 진짜 아, 이 사람들 진짜 가성비 힌남노다 이 생각한 게 뭐냐면은, 솔직히 이 정도로 나한테 말을 걸고 싶고 나한테 flirting이 하고 싶어 그러면 옷 하나 정도 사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님들? 직거래라도 해가지고 내 얼굴 직접 보고 할 수 있는 것도 이, 있는 거잖아. 내가 그리고 옷을 비싼 거 올려놓은 것도 아니고 내 옷들 다 막 그냥 오천 원, 팔천 원, 만 원 이래요. 그냥 그러면은 나 같으면 직거래 한번 하겠어. 당근마켓이라는 애, 어플 자체가 너무 잘 만든 앱이야. 나는 이 신문물을 정말 쓰고 싶어. 집에 쓸데없는 짐이 많으니까 나는 이 신문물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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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 싶어. 근데 이 개새끼들 때문에 못 쓰겠다고.
상대 안 해주면 되지 않아? 이게 그니까 처음에는 여자인 것처럼 말을 걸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오천 원이에요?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말을 걸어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갑자기 쓸데없는 소리 시작하는 거야. 살 것처럼 말하다가. 아니 근데 맞아 님들, 그 얘네가 멍청하게 안 하지. 당연히 멍청하게 처음부터 막 혹시 막 모델이신가요? 막 이러면서 그렇게 안 하고 처음에는 여자인 것처럼 아 막 이거 진짜 그래요? 막 이러면서 뭐 어떻게 뭐 직거래 하세요? 막 이러면서 막 그래. 근데 직거래 하세요? 이러는데 잠실동이야. 잠실인데 나한테 직거래를 한다고? 이 새끼 뭔 소리지? 이러고 보면은 남자 새끼인 거지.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새끼들이 존나 많아요. 아니 이거 동네가 어디야? 막 이러고 검색해보면은 갑자기 대전이야. 대전인데 나랑, 나랑 뭔 직거래, 직거래를 해, 씨. 아 그리고 이게 당근마켓에서는 그거를 볼 수 있으니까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떤 옷을 입나 어떤 스타일인가를 지가 판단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지가 대충 이렇게 판단 싹 한 다음에 이년 씹걸레네 이러고 바로 이지랄 하는 거지. 내가 홀복만 올리니까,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홀복만 잔뜩 올리니까. 왜냐면 홀복 같은 거나 뭐 코스프레 같은 거는 사실 한 번 입으면 거의 끝이니까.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제 나도 역염탐을 하잖아, 님들. 그래 보면은 다 막 아저씨야, 씨. 그래가지고 더 기분 나빠. 와 진짜 가정도 있는 사람들이 이러고 싶나? 막 이런 생각이 들어. 프사 비엠더블유 이런 거 한 새끼들. 자동차 앞에서 선글라스 끼고 찍은 사진 같은 거. 아니 그니까 나도 그런 행동을 왜 하는지 모르는, 모르겠는 거야. 왜 그러냐면 사실 실제 남자를 만나고 싶어서 틴더든 앙톡이든 하든 여자가 있잖아. 그런 여자들한테 말을 걸면 되잖아요. 나는 남자랑 말할 생각 없고 내 옷을 팔고 싶다고. 아 씨발. 존나 갑갑해.